안녕하세요. 뉴스와 이야기 오늘 이순열 시의원님 모시고서 5분 발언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5분 발언 시민이 신뢰하는 감사위원회를 위한 제안, 어떤 내용들로 발표하셨었나요?
네. 네, 저희가 지난주 24일 이제 101회 임시회 마감을 했는데요.
네.
그 폐회가 있던 날 제가 5분 발언을 했고요. 우리시 감사위원회 출범 이후에 어떤 성과들을 거뒀는지 말씀드리고 더 나은 세종의 행정을 위해서 감사위원회가 어떻게 방향을 좀 설정을 해야 하고 어떻게 변모를 하면 좋을지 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감사위원회가 뭡니까? 한마디로 풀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서.
<laughs> 네, 그 헌법에 보면 이제 헌법 기구가 뭐 국회부터 대통령, 뭐 국무회의는 누가 누가 참석한다 이런 게 헌법에 다 나와 있듯이요.
<laughs> 네. 예.
저희들은 이제 지방자치법에
네.
여러 이야기들, 여러 법령들이 있게 되고요. 이제 행정이 행정을 하다 보면 늘 법령에 맞춰서 집행을 잘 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겨요.
예.
알지 못해서, 법령을 알지 못해서 혹은 법령을 알았지만 뭐 여러 기타 상황들에 의해서 내지는 고의로 이런 이제 공무원분들이 본인의 업무를 법령에 잘 맞게 했는지, 뭐 도덕적 비위 사실 등 어떻게 보면 사법적 권한을 가진 시장인 권한이기도 한데요.
네.
감사위원회를 꾸리게 되어 있고, 감사위원회에서 공무원들의 비위나 이런 것들을 그야말로 이제 조사를 해서 징계까지 이르게 되는 위원회입니다.
우리 그 국가적으로 보면 감사원하고 똑같은 거라고 보면 되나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이 감사위원회 위원들은 어떤 사람들이 되나요?
감사위원도 좀 비슷하게 감사원도 감사원의 그 감사위원들도 대통령이 임명하고 또 임명은 대통령이 하되 이제 추천은 각 세 개 삼권 분립에 의한 국회에서 추천하는 분 요렇게 나뉘어지게 되거든요.
임명하죠. 예. 예, 예, 예.
우리 시도 이제 감사위원들을 시장이 추천하는 자와 또 시의회에서 추천하는 자 이렇게 고르게 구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행정부만이 집행부만이 아니고 의회에서도 추천해서 균형감 있게 공정하게 그 시정을 하는 그 여러 가지 활동들을 좀 더 자료를 수집하고 거기에 따라서 징계도 할 수 있고 공무원들에 대한 징계 절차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
네. 네. 그쵸. 네. 그렇죠.
의회에서의 의원님들이 감시하는 그런 기준을 떠나서 그 행정부 자체 내에서의 어떤 그 자정 노력들이 포함된 위원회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어떤 더 발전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떤 얘기를 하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예.
<laughs> 네, 우리 시 감사위원회가 성과도 많았습니다. 뭐, 이제 사전 예방 감사로 예산도 많이 절감을 했고, 또 다른 시도와의 경쟁에서 뭐 1위라는 이런 성과를 거두기도 했는데, 사실 저런 어떤 정량적인 평가보다 실제로 감사위원회가 감사 결과 고위직보다는 이 처벌이 하위직 실무자들한테 징계를 많이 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본청에서 일하시는 분들보다 이제 읍면동이나 산하기관에 징계를 많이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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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에게보다는 좀 타인에게 또 <laughs> 그런 느낌으로 느껴지네요.
<laughs> 저걸 네 글자로 네, 상후하박이라고 상급자에게는 후하고 하급자에게는 박하다 이렇게 이제 제가 사자성어를 썼습니다.
예. 네. 예. <laughs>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자료였다. 예, 예.
네, 네, 네.
예. 그런 것들이 있어도.
그걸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직급별로 나눠봤더니 상급 이상은 한 건도 없었고요.
네.
6급 이하만 30건, 71%에 해당하는 징계가 이루어졌고, 기관별로도 보시면 본청은 34%, 나머지 이제 출자 출연 기관이나 소속 기관이나 읍면동으로 이렇게 좀 실무 일선에 계신 분들에게 좀 많이 집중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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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독립성 부족하다는 얘기는 어떤 이야기일까요?
이 이제 감사위원들과 함께 감사위원회에서 감사위원회를 꾸리고 있는 이제 공무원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예, 예.
이제 이분들이 그렇죠.
그 실무적으로 일하는 위원들 말고 그 안에서 행정 업무를 해주는 직원들.
네, 네. 네, 네.
예.
이제 이분들이 다 본청에 계셨다가 감사위원회를 가고 다시 이후에 다시 본청으로 들어오시는, 말하자면 같은 이제 세종시 공무원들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laughs> 네.
검사가 됐다가 우리 일상 그 기업인이 됐다가 또 검사가 됐다가 그러니까 이게 서로 짬짬이가 될 수도 있는 <laughs> 구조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뭐 팔이 안으로 굽는다 이런 말로 그렇죠.
서로의 관대 안에. 예, 내 동료였고 상급자였고, 예, 예,
이제 자기 식구죠. 네, 맞습니다. 해서 감사위원회가 아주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지만 이 이제 결과물들이 그거 말고 이제 큰 거 대어들은 어떻게 보면 바깥으로 이제 표현하기 힘든.
대어들은 의회에서 해야 되는 거라고.
<laughs> 그래서 감사위원회를 의회로 가지고 와야 된다라는 제언을 하신 의원님도 계세요.
<laughs> 예. 그 이재명 대통령도 사실 뭐 감사원을
네. 네.
그 국회로 보내야 된다. 그 얘기 있었죠.
아주 맞습니다.
예.
같은 성격의 이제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의회 기능도 강화가 되고 그 감사원이 국회로 가게 되면 국회 기능이 더욱더 강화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그 전문성 부분에서는 어떻던가요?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시청에서 근무하시던 일반 행정직 공무원들이 이제 감사위원회에서 감사를 맡게 되는데요. 요즘은 굉장히 기술도 발달을 하고 예전처럼 서류로 어떤 감사를 하는 것은 좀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뭐 안전감사팀, 경기도는 데이터 감사팀 등으로 이렇게 좀 전문성을 감사 조직에도 반영을 해요.
음. 음. 의회 위원회가 나누어져 있듯이 분야별로 이렇게 좀 더 전문성을 일반 행정이 아니고 전문 지식이 필요한 분야에 대해서는 이렇게 구분을 좀 둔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저희 감사위원회는 아직도 그냥 감사 1팀, 감사 2팀 요렇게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전문적인 조직 구성이 필요하지 않나.
음. 음.
네, 그런 지적을 좀 했습니다.
네. 종합발전을 위한 대책, 위원장 공모제 도입, 감사 직렬 신설, 감사 직렬, 예.
네. 그렇죠.
시민 참여 활성화, 뭐 어떤 내용입니까?
네. 2015년 이제 감사위원회가 우리 시에서 추진이 되면서 출범하면서 요런 아주 중요한 것들을 사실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은 감사위원장을 시장이 위촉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걸 이제 공모제를 통해서 감사에 적합한 아주 전문성을 가지신 분들로 공개 모집을 통해서 감사위원장을 위촉을 하게 되면 좀 더 감사의 일들이 전문적으로 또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 또한 행정직 공무원들뿐만 아니라 감사 직렬을 따로 신설을 해서 이건 이제 의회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직렬을 따로 나누어서 모집을 하게 되면 좀 더 사명감을 가지고 감사 일에 임하지 않을까. 또한 전문성 또한 같이 <clears throat> 지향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집행부 시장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겠네요.
<laughs>
<laughs> 받아들이기 참 <laughs> 부담스러운. <laughs>
그럴 수 있지만 감사위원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는 위원장 공모제와 감사직렬 도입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그 전 단계로
네.
이 감사위원장 임명 방식도 좀 혁신이 필요하고요. 또 예산 편성도 좀 감사위원회의 자율권을 줄 필요가 있는데 이 또한 의회도 역시 아직은 집행부 예산 편성과 함께 진행이 되고 있어서 시민들에게 더욱 신뢰받는 행정을 위해서는 좀 독립성 또한 보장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네. 음.
준비를 좀 오래 해서 5분 발언을 했고 많은 언론이 좀 지목을 해주셨고 이 부분은 행정 기능의 좀 책임 행정을 위해서라도 좀 숙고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좀 단기간 내에 실현되기는 좀 어렵고 어떤 선언적이면서도 꼭 추진되어야 될 더 좋은 우리 공동체 그 시정이나 의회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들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반드시 필요한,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국민 주권을 더 강화하는 공동체 발전을 위해서 시민의 참여가 더 확대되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거기 의회 할 때 우리 학생들이 왔다고 들었어요.
네.
예.
그 본회의 방청을 하기 위해서 그날 이제 보람초등학생들도 왔는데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 친구들은 도담고등학교의 이제 동아리 학생들인데요.
예. 예. 그 의회 할 때마다 뒤에 보면 학생들이 지난번에도 보니까 개원할 때 그 초등학생들도 수업 시간에 와서 방청하고 교육적 측면에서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
네. <laughs> 네, 방청을 많이 합니다.
예.
굉장히 이제 고무적인 현상인데요.
예.
이 친구들은 더구나 동아리가 이제 정치인을 꿈꾸는 동아리라서
예, 예.
아마 전날 이제 다녀간 후에 저한테 감사하다는 연락들이 많이 왔는데 제일 오른쪽에 계신 선생님 꼭 학생 같으시죠?
네. 학생과 여기 <laughs> 예, 예.
<laughs> 네네네. 선생님께서 이제 이 친구들과 버스를 타고 의회까지 방문을 해주셨는데 질문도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네.
예를 들어 본인의 생각과 상반되는 어떤, 아니 학생들이 네네.
선생님이요? 학생들이, 예.
그 본인의 철학과 상반되는 어떤 사업에 대해서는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 이런 좀 심도 있는 질문도 하고요.
음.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아서 요날은 사실 미팅 시간이 좀 짧았습니다. 해서 다른 날 한번 제대로 간담회를 해보자.
네. 사진 한 장 찍고 의원님 방에 들어가서 이야기 나눴네요.
<laughs> 네. 예, 요것도 한 15분 정도 진행이 되었는데요.
네.
아주 궁금해하는 것들과 막 반짝반짝거리는 눈동자를 보면서 저희들이 학창 시절 때는 대학생 때 동아리 활동을 해 봤었는데요. 이제 고등학생들이 동아리 활동하면서 이렇게 본인들의 관심사를 찾아서 또 본회의장까지 와 주어서 정말 감사하면서도 굉장히 설레었습니다.
네.
저도.
그 거리에서 이렇게 보면은 학생들 이 스마트폰만 보고 좀비같이 걸어다니는 애들 많은데 우리 전체가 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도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가 이 공동체의 주인으로서 국가의 주인으로서의 어떤 일들을 해보겠다고 정치도 해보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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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주 <laughs> 야물딱지게 아, 네.
저는 깜짝 놀랐어요. <laughs> 믿을 만합니다.
저도 엄청 든든하고 또 아, 더욱 긴장을 해야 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번 주에 상가공실 연구 모임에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 그 상가공실 연구 모임은 어떤 모임인가요?
<laughs> 네네. 네. 저희들 이제 의원들이 연구 모임을 1년 정도 전문가분들과 이렇게 진행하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올 초에 5개 의원 연구 모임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상가 공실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해법을 모색하는 연구 모임인데 저도 같이 동참을 하고 있는데 지난 모임이 이제 마지막 최종 보고회가 이루어진 연구 모임이었고요.
네네. 네. 네. 네.
저희들이 이제 용역도 실행을 합니다. 해서 상가 공실 해결을 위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고 어떤 제도적 장치가 필요한지 이제 용역을 통해서 좀 더 전문적인 어떤 접근도 하는데 마지막 회차였고요.
네. 네.
특히 상가 공실이 심각한 어진동과 나성동 그리고 이제 대평동 요 지역구 의원님들 세 분이서 김효숙 지금 부의장님으로 계신 분이 대표 의원이시고 저하고 제2 부의장이신 김동빈 의원님 이렇게 이제 의원은 3명이고요.
네. 예, 예. 네.
나머지 이제 전문가들 그리고 집행부에서도 함께 연구 모임을 진행을 했었고 나성동은 AI를 통한 어떤 디지털 기반의 창업지구로 좀 특화하면 좋겠다.
네. 네네.
그런 내용이었고요. 어진동과 이제 대평동은 생활형 숙박시설이 좀 필요한데 숙박과 그리고 소규모 소극장 이런 문화적인 쪽으로 좀 컨텐츠를 잡아가면 좋겠다라고 용역회사에서 발표를 했고요.
네. 네.
그에 대해서 이제 의원님들과 또 집행부하고의 그것이 어떻게 실행이 될 수 있는지 논의한 자리였습니다.
네. 예.
논의만 이루어지지 않고 결과물이 좀 나오면 좋겠네요. <laughs>
네, 이제 뭐 예산 수반이라던가 아니면 또 가장 큰 문제가 또 저희들이 도시계획이나 지구 단위 계획이 굉장히 엄격하게 묶여 있어서 그런 얘기도 나왔었는데요.
예. 네.
이게 어떻게든 실효성이 있으려면 예산도 수반되어야 하고 도시계획상에 이제 용도 변경이 필요한 경우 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용도 완화가 이제 반드시 또 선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일부 주민들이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측면도 있어서 용도 변경에 좀 신중을 기해야 하고.
네. 세종은 저는 느끼는 거는 너무 오래됐잖아요.
네.
도시가 만들어진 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공실이 유지된 거거든요.
네. 그렇죠.
한 번도 임대를 못 해본 사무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한 10년 동안.
네.
그런 부분들이 개선돼야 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그걸로 인해서 폐해가 생길 거를 염려해서 규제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은 그 규제를 좀 많이 벗어야 되지 않을까.
네.
좀 원래 그 자유롭게 뭔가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문제가 됐을 때 제도를 만드는 것들이 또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근데 세종 뭐 계획도시다 보니까 이렇게 계획을 했지만은 공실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된다는 거는 계획이 잘못된 거 아닐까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계획을 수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이 용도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완화될 수 있도록.
맞습니다. 지금은 또 이제 상가 공급을 중단한 상태로 이것이 또 나중에 향후에는 상가가 없어서 불편함이 또 초래가 되거든요.
예. 또 예. 결국은 거기에서 임대를 해서 우리가 뭐 소상공인이라든지 기타 거기서 상업행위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상가 그 임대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그 상행위를 이룰 수 없는 도달할 수 수익이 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창업도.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방법을 좀 더 현실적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예. 그리고 청소년 연구 모임 최종 보고회가 있었다고 하는데 예, 어떤 내용들이었습니까?
네. 청소년 연구 모임 또한 이제 의원 연구 모임이 잘 진행이 되어서 마무리가 있었고요. 최종 용역 보고회가 있었고, 그 일환으로 이제 이 친구들도 사실은 제가 청소년 기본조례 준비하면서 사전에 만났었던 친구들인데, 본회의장까지 이제 제가 이야기가 되어서 초대가 된 거고요.
네. 예, 예.
사실 우리 시 인구 중에 19.6%라는 4명 중에 1명이 청소년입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소년 정책들이
네.
모르겠습니다. 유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후순위로 밀리는 건지 우리 시 청소년 정책들이나 청소년들의 시설이 사실은 법정 요건도 갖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청소년들의 정서 위기와 함께 우리 청소년들에게 좀 어른들이 어떤 제도적인 또 정책적인 접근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이현정 의원님과 김영현 의원님 이렇게 행복이 교환이 의원님 한 분씩 해서 1년 동안 연구 모임을 지속해 왔고요.
아, 그러면은 우리 이순열 의원님께서 주도하는 모임인 거에.
네. 네, 대표 모임이 청소년 네, 정책 연구 모임입니다.
예. 근데 저는 세종은 너무 멀끔한 것 같아요.
네. 멀끔. <laughs>
표현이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오래된 도시를 보면은 좀 뭐라 불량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아.
학생들이 어디 숨어서 예, 뒷골목에서 담배도 피고 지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술도 좀 먹고 막 그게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어떤 조금의 해방구랄까요?
감추고 싶은 이제 뒷골목이 생기죠. <laughs> 네, 네. 아. 그쵸.
약간의 일탈이 있음으로 해서 이렇게 다시 일상의 회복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우리가 회복할 수 있을 정도의 실수 그런 것들이 허용되는 공간들이 너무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어요.
네. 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한 번쯤은 우리가
네. 음.
학생 때 술도 한번 먹어보고 토악질도 해보고 <laughs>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런 경험이 한 번도 없이 우리가 바르게 산다는 게 정말 옳은 건지 한번 생각이 됩니다, 저는.
<laughs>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청소년들의 어떤 잘 정리된 청소년 센터라든지 뭐 이런 여러 좋은 곳이 많아요.
네. 음, 음.
근데 좀 더 소득이 낮다든지 그 부모님 결손 가족이라든지 이런 학생들이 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은 정말 잘 구비되어 있는지 저는 의문시스러워요.
네.
그래서 너무 멀끔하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도시가 계획도시라서 너무 멀끔한 것들만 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아.
좀 더 우리가 약간은 <laughs> 제가 이렇게 좀 바른 생활만 하고 산 사람은 아니라서 <laughs> 그렇다 보니까 조금 그런 공간들이 좀 있으면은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좀 해소할 수 있을까?
확 와닿는 표현이십니다. <laughs> 네. 아. <laughs> 음, 음, 음.
뭐 어떻게 보면은 스포츠만 할 수도 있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저는.
네.
네.
네, 뭐 조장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우리 청소년들이 힘들어하는 시기를 보내고 있고 그 마음을 읽어주는 이제 어른들이 주변에 많이 있다면 그들의 잠깐의 실수도 또 잘 보듬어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어쩌면 우리는 청소년들을 그냥 공부하는 사람으로 다 자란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좀 반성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 독립된 객체로서 그 아직 미숙하지만은 실수도 하고
네. 맞습니다. 실수를 또 용인해 줘야 되고.
그 전에 들었던 거는 청소년기에 청소년의 가장 큰 장점은 실수할 수 있다는 거.
네. 아, 맞습니다.
실수를 통해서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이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해라.
네. 네. 그쵸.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해주던 청소년 담당 어떤 신부님의 그런 생각들이 있어서 저도 실수를 참 많이 하고 살았긴 했는데 <laughs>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허용되어지는 공간, 뭐 범법을 하라는 게 아니고 그 우리가 그 약간의 일탈도 좀 있으면서도 예, 그게 패기라고도 할 수도 있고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데 아까 의회에 찾아온 이런 학생들은 놀랍네요.
네. 어른들도 실수하는데요. <laughs> 네. 맞습니다. 저항도 좀 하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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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아주 도전적인 질문도 스스럼 없이 하는 걸 보고 아, 예쁘게 커가고 있고 건강하게 커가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을 응원하면서 또한 좀 아픔이 있거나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어른들이 너희들을 그런 모습까지도 사랑한다라는 걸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공간과 그런 시간들이 꼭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연구 모임을 진행해 왔습니다.
네. 네. 예, 오늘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 신청곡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오늘이 10월 30일입니다. 10월이면 꼭 들어야만 하는 10월의 멋진 날 신청합니다.
예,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것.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곳은 없을 거야. 10월의 어느 멋진 날.